어릴 때 천재라고 소문난 아이가 어른이 되면 큰 일을 할 수 있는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데 일반인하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안타까운 통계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 그 뛰어난 천재가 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까? 여러분, 그 천재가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 원인은 지능은 뛰어났는데 재능이 따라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능은 뭐냐? 좌뇌. 재능은 우뇌. 그래서 좌뇌, 우뇌 개발의 훈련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현 우리 교육의 가장 큰 문제점은 좌뇌만 활용하는 암기식으로 창의력과 국가 발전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각 연구기관에서도 좌뇌 우뇌 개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중 카이스트 대학교에서 오랜 세월 연구한 것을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좌뇌에 해당되는 교육을 했는데 이제 글로벌 시대는 좌뇌 우뇌를 동시에 개발시키는 교육이 필요하다. 왜? 좌뇌 우뇌가 동시에 개발되어야 고도의 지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중요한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교육 현실에서 우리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한자와 영어는 어차피 배워야 되는데 지금 암기식으로 고생하지 말고 한자와 영어를 쉽게 배우면서 좌뇌 우뇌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연구해보자. 그래서 삼십여 년간 실험 실습 연구하여 발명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이제 우리 학생들이 마음껏 쉽게 좌뇌 우뇌 개발시킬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일반 학생들도 본 프로그램을 훈련하면 좌뇌 우뇌가 개발되어 고도의 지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학생들의 개인의 성공은 물론 국가 발전의 원동력을 위해서도 좌뇌 우뇌 개발 교육에 많은 관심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정수 박사였습니다.